곤란한 표정으로 가방 상자를 전달하는 직원에게
가방 좀 꺼내주세요. 사진 찍어서 친구한테 보낼게요.
난처해하는 걸 보고
왜 그래요?
손님, 이미 포장 다 끝났는데요. 다시 포장하면 추가 요금 받아야 돼요. 비용 아깝잖아요. 집에 가서 찍으시는 게 더 낫지 않을까요?
괜찮아요. 제가 비용 낼게요. 열어주세요.
그럼 포장 상자 다시 가져올게요.
실수인 척 물을 고객에게 쏟습니다.
죄송합니다.
정말 죄송해요. 화장실은 저쪽이에요. 제가 닦아드릴게요.
괜찮아요. 집에 가서 닦을게요.
상자를 못 들게 막으며
실례합니다. 제가 제대로 설명 안 드린 것 같은데 이 가방 가성비가 별로예요. 다른 신상품 많이 있거든요. 그걸로 다시 고르시는 게 어떠세요?
뭐 하는 거야?
내 친구가 이 가방을 좋아해서 이걸로 할게요.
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합니다. 매장을 나와
아까 그 손님이잖아? 점장이 매장에 이 가방 하나밖에 없다고 했는데.
조금 전 당혹스러워하던 직원의 모습이 떠오르며 가방에 흠집이 있는 것을 발견합니다.
너 오늘 일 방해하려고 했지? 그러면 뭐 대단한 사람이라도 된 것 같아? 너 이번 달 월급 30% 삭감이야.
무슨 권한으로요?
내가 이 매장 점장이니까 이번엔 교훈 삼아 월급만 깎는 거야. 다음에 또 이러면 해고인 줄 알아?
점장님이 매장 가방 몰래 썼으니까 그렇죠. 안 그랬으면 가방도 안 망가졌을 거고 고객님이 환불하러도 안 왔어요.
어쨌든 저 손님에게 판매한 건 너야. 본사에서 추궁하면 너도 못 빠져나가.
할 말을 잃은 이때
흥미로운 얘기들을 하고 계시네요. 이걸 설명 좀 해보시죠. 이 가방 바닥 흠집은 어떻게 생긴 거예요?
손님이 직접 검수하셨잖아요. 매장 밖으로 나간 건 책임 못 져요. 혹시 일부러 흠집 내고 오신 거 아니에요? 이러면 장사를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?
오히려 뒤집어 씌우시네요. 이건 분명히 당신이 바꿔치기 한 가방이에요.
증거 있으세요?
제가 이 가방을 고른 이유는 제품 코드 때문이에요. 친구 아들 생일이랑 똑같거든요. 근데 지금 이건 제품 코드가 달라요. 같은 가방이라고 우기실 건가요?
오히려 더 당당하게
그게 진짠지 거짓말인지 누가 알아요? 일부러 거짓말해서 우리 매장에서 돈 뜯어가려는 거 아니에요?
죄송합니다. 저희 잘못입니다.
야, 너 미쳤어? 지금 당장 쫓아낼 줄 알아?
미친 건 당신이에요. 점장이면서 매장 제품 몰래 개인적으로 쓰고 망가뜨리고도 배상 안 하고 바꿔치기까지 하는 당신은 해고예요.
뭐, 당신 누군데? 난 5년째 여기 점장이야. 본사 사람들 와도 날 함부로 못해.
사장님, 최근 6개월 동안 이 매장 판매 내역입니다. 여러 고객이 사용 흔적이 있는 가방 받았다고 신고했습니다.
할 말 있으세요?
사장님이시라고요?
손님들한테 사기친 물건값 전부 계산해서 손해배상 청구하겠습니다. 당신은 안목도 좋고 정직하고 고객들도 잘 아시네요. 이 매장 점장 맡아보시겠어요?
제가요?
자신감 가지세요. 오늘부터 월급 200만 원 올려드리고 이 매장은 당신한테 맡길게요.
사장님의 결정에 동의하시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